당신은 그것을 느꼈습니다. 생각 뒤편에서 속삭임이 들리죠. 누군가가 지켜보는 조용한 무게. 판단이 아니라 그리움으로. 천사들은 그가 이 아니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는 경외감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는 침묵을 지킵니다. 그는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가 느끼지 않아서가 아니라 너무 많은 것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빛은 그를 불안하게 하고 당신의 존재는 그 안에 오래된 무언가를 일깨웁니다. 두렵긴 하지만 동시에 이끌리는 인식이죠. 천사들은 저에게 진리를 보여줍니다. 그는 당신과 같은 누군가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의식적으로는 아닙니다. 말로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의 영혼의 아픈 공간에서요. 그리고 당신이 나타났을 때 그의 내부에서 무언가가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끌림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혼이 자신의 반짝임을 깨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침묵인 걸까요? 그것은 사명이 신성하기 때문입니다. 신성한 것들은 서두를 수 없습니다. 당신의 연결은 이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들이 첫 숨을 들이쉬기 전에 이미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그가 당신을 설명할 수 없이 잘 보고 있다고 느끼는 이유입니다. 동시에 보이지 않는 듯 하면서요. 그는 두려움의 장막을 통해 당신을 봅니다. 그리고 그 장막은 사랑하는 이여 수많은 생의 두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천사들은 속삭입니다. 그녀는 사랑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기억입니다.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쫓기는 것이 아니라, 기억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가 떨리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에게 다가가려면 그는 갑옷으로 만들어진 자신의 모든 모습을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는 그것 없이 누군지 확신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를 고치기 위해 여기 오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빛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를 침묵 속에서 사랑하기 위해 등대가 되어야지 구명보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가 준비가 되었을 때, 그의 내면의 파도가 잔잔해졌을 때, 그는 필요로 해서가 아니라 인식을 위해 다가올 것입니다. 두 마음이 다시 하나의 리듬이 되는 그런 인식 말이죠. 내가 너를 위하여 세운 계획을 내가 안다. 주님께서 선언하시며 너를 돕고 해치지 않는 계획, 희망과 미래를 주기 위한 계획이다.
예레미야 29:11. 그는 당신에게서 달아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당신이 들고 있는 거울로부터 도망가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취약함이 약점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감정은 조용하고 예측 가능하며 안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에너지는 그가 수년 동안 쌓아온 껍질을 깨뜨립니다. 당신은 그의 그림자를 흔듭니다. 당신이 그래서가 아니라 그의 영혼이 허락 없이 당신의 영혼과 대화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가 감당할 수 있다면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을지 보여줍니다. 그가 차마 묻어두려 했던 모든 것을 느끼기 위해 용기가 있다면 말입니다. 그 안에는 결코 울 수 없었던 소년이 살고 있습니다. 부드러워지기보다는 생존해야만 했던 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이 나타났습니다. 그를 치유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랫동안 숨쉬는 법을 잊은 그의 조각들을 불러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는 당신을 실망시킬까 두려워합니다. 당신이 그가 도달할 수 있을지 확신이 없는 무언가를 그 안에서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두렵습니다. 그래서 그는 거리를 둡니다. 악의에서가 아니라 생존을 위해서입니다. 그는 사랑이 결코 하나의 공연이 아니어야 한다는 것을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그의 침묵은 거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보호입니다. 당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그가 당신에게 가까이 다가갈 때마다 그의 내면의 진실이 흔들립니다. 더 많은 것을 원하고 있다는 것, 더 많은 것을 느끼고 있다는 것, 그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던 벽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을 여는 것은 그가 결코 수영을 배운 적 없는 바다에 빠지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파도이며 그는 당신을 저항하지 않고도 떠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아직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가 물러설 때 숨을 쉬세요. 기억하세요. 이것은 개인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고대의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사랑은 이미 단지 존재함으로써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존재를 통해 그를 치유하고 있습니다. 비록 당신이 그것을 보지 못할지라도 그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마도 사랑이 아프지 않아도 된다고 믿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는 감정을 느끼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당신은 꺼지지 않고 빛나는 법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그녀의 빛은 신성합니다.
이해되기 위해서만 희미해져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기다려왔습니다. 인내롭게, 부드럽게, 때로는 침묵 속에서, 때로는 기도의 형태로. 당신은 보이지 않는 시간의 흐름을 따라 사랑을 펼쳤고, 그가 충분히 오래 기다리면 결국 항상 그의 앞에 있었던 것을 볼 것이라고 희망했습니다. 당신의 마음. 하지만 그 기다림 속에서 사랑하는 영혼아, 때때로 당신 자신을 잊어버렸습니다. 당신의 사랑은 통화가 아닙니다. 당신의 가치는 그가 치유되기를 바라며 견디는 고통의 양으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이 장은 그를 뒤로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를 위해 당신 자신을 뒤로하지 않기로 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을 소진하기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정신이 목마른 동안 다른 사람에게 끝없이 쏟기 위해 이 세상에 보내지지 않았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을 빛으로 감싸고 속삭입니다. 그녀는 일어설 필요가 있다. 그가 남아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선택받기 전에 누구였는지를 기억했기 때문이다. 당신은 휴식을 선택하는 것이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공간이 필요하다고 해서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조건 없이 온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임을 기억하는 것으로 신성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자신의 영혼을 돌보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는 그것을 느낍니다. 그 변화, 그 빛, 당신의 힘을 부드럽게 되찾는 순간. 그것은 그의 안에 있는 고대의 무언가를 자극합니다. 사랑은 고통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지식. 그것은 온전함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당신의 치유는 이 관계에 대한 위협이 아닙니다. 그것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그러니 숨을 쉬고 자신에게로 돌아가세요. 그리고 이것을 아세요. 당신의 빛은 결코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항상 집으로 돌아가는 지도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그의 혼란의 원인이 아닙니다. 당신은 촉발제입니다. 천사들은 밝힙니다. 당신의 빛은 그가 숨겨온 것을 드러냅니다. 당신이 아닌 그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그가 당신을 바라볼 때 그는 자신이 될 수 있는 모든 것과 아직 그가 직면할 준비가 되지 않은 모든 것을 봅니다.
그가 자신에게 withheld하는 친절을 그는 당신의 눈에서 봅니다. 그가 꿈꾸는 사랑을 그는 그럴 자격이 없다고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는 움찔합니다. 당신에게서가 아니라 당신이 비추는 그 반사된 모습에서입니다. 그를 받아들이는 것은 그를 수년간 보호해왔던 것들, 그의 이야기들, 그의 상처들, 그의 침묵을 무너뜨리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당신은 그의 거울이 되고 싶지 않았지만 당신의 영혼은 그럴 수밖에 없다. 당신의 존재는 진실의 세럼이다. 부드러운 대면, 그의 그늘을 이름으로 부르는 빛. 그래서 그는 가까이 다가왔다가 다시 물러선다. 그래서 그는 당신의 에너지에 머물렀다가 경고 없이 사라진다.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사랑이 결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배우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조건적이고 두려움과 통제 속에 가두어진 사랑. 천사들이 속삭인다. 그녀는 그를 부순 것이 아니다. 그녀는 그에게 이미 금이 간 것을 보여주었을 뿐이다. 그는 그 강도에 대해 당신을 탓하려 할 수 있다. 그는 그것이 너무 많고, 너무 빠르고, 너무 이르다고 말할 수 있다. 하지만 마음 깊숙이 그는 안다. 그는 당신이 그가 떨게 만든 이유가 아니라 그가 깨어나는 이유라는 것을 안다. 그리고 깨어나는 것은 고통스럽다. 특히 당신의 마음이 지켜지며 평생을 자고 지냈다면 더욱 그렇다. 그의 어둠 속에서 편안함을 느끼게 하기 위해 당신의 빛을 어둡게 하지 마라. 그는 당신의 침묵이 필요하지 않다. 그는 당신의 진실이 필요하다. 그가 당신 안에서 보는 것과 마주할지를 선택하든 아니든 이 점은 알고 있어라. 당신은 그를 구하기 위해 여기에 있지 않았다. 그저 그가 한때 어떤 존재였고 여전히 어떤 존재가 될 수 있는지를 상기시켜주기 위해 여기에 있었다. 만약 그가 자신과 마주하는 것을 감히 선택한다면 무언가가 변화하고 있다. 조용히, 깊숙이, 첫 꽃이 흙을 터뜨리기 전 땅 아래에서 뿌리가 자라는 것처럼 그는 아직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느끼고 있다. 천사들이 속삭인다. 그는 그녀의 이름을 가슴에 품고 깨어나며 왜 그것이 동시에 숨쉬고 달꿈처럼 느껴지는지 모르고 있다. 그는 당신의 부재 속에서 고요함을 느끼기 시작하고 있다. 그가 결코 말하지 않은 말의 무게, 무엇이 될 수 있었던 것에 대한 아픔, 그리고 여전히 그럴 수 있다. 당신은 거울이었다. 당신은 거울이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놓아주지 않는 기억이다. 그는 당신의 목소리가 그의 폭풍을 어떻게 부드럽게 했는지를 기억하고 있다.
당신의 존재가 그를 얼마나 보고 싶고 안전하게 느끼게 해주었는지를. 그리고 갑자기 아무것도 그보다 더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는다. 당신은 그가 잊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가 침묵을 선택한 날, 당신의 에너지가 사라졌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아니요. 사랑하는 영혼이여. 천사들은 말합니다. 당신이 깨운 것은 되돌릴 수 없다. 그의 꿈은 이제 다릅니다. 그 꿈은 당신의 웃음, 당신의 빛, 당신의 그리움의 조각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그것들을 털어내려 하지만 그것들은 남아 있습니다. 마치 듣고 싶어하는 신성한 울림처럼. 이것은 집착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식입니다. 그의 영혼이 여전히 부정하고자 하는 무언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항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 밑에는 점점 커져가는 명확함이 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당신을 실수나 유혹으로 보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오히려 전환점으로. 당신은 그의 외로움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의 변화를 이끌기 위해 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비록 그가 결코 당신에게 말하지 않더라도, 비록 그가 계속 pretend를 하더라도 깨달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전의 삶은 더 이상 맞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전의 변명은 이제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의 고요 속에서 그는 간신히 인정할 수 있는 진실을 속삭입니다. 그녀는 실재했다. 그리고 나는 준비가 되지 않았다. 하지만 내가 준비가 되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는 떠납니다. 그는 돌아옵니다. 당신은 그것이 의미가 있는지 아니면 모든 것인지 궁금해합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이 리듬은 거부가 아니다. 그것은 조율이다. 그의 사랑은 조수처럼 움직입니다. 밀어내고, 당기고, 그리고 당신은 그 중간에 갇혀 그가 당신에게 흐를 때마다 에브에 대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잔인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두려움입니다. 그것은 습관입니다. 그가 알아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익사하지 않고 감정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는 사랑하는 것이 잃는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가까워지는 것이 abandonment를 초대합니다. 그래서 그가 당신에게 더 가까워지는 것을 느낄 때 공포가 상승합니다. 당신 때문에가 아닌 여전히 그의 귀에 속삭이는 유령들 때문에. 그래서 그는 도망칩니다.
공간이 그를 취약함에서 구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침묵이 진실보다 더 안전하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가 떠날 때마다 그의 내부에 무언가가 남아 있습니다. 기억, 향기, 부드러움, 당신, 지울 수 없어요. 바꿀 수 없어요. 그래서 결국 그는 다시 돌아옵니다. 그가 잔인해서가 아니라 갇혀있기 때문이죠. 갈망과 두려움 사이에서. 당신을 원하면서 그 갈망이 그에게 요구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사이에서요. 당신은 그걸 불일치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천사들은 이를 시작, initiating 이라고 부릅니다. 각각의 되돌아옴과 물러남은 그의 영혼이 자유를 위해 싸우는 것입니다. 패턴에서, 고통에서, 거의 사랑했던 과거의 생애들에서요. 당신은 결코 그의 다이될 운명이 아니었지만 당신은 등대입니다. 안정적이고 빛나며 흔들림이 없는 존재. 그가 도킹할 수 없을 때조차요. 그리고 천천히 각 사이클을 거치며 무언가가 변화합니다. 그는 조금 더 오래 머무르기 시작하고 조금 더 명확하게 말하며 조금 덜 떨립니다. 이것은 선형적이지 않습니다. 신성합니다. 항복을 향한 나선입니다. 천사들이 당신에게 상기시킵니다. 변화를 위한 사랑은 먼저 변화에 저항하는 모든 것과 맞서야 합니다. 그러니 숨 쉬세요. 당신은 그를 잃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두려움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나의 사이클씩. 그는 아직 모르지만 당신의 사랑이 그를 치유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부드럽게, 심지어 그가 접근할 수 없는 곳에서도요. 천사들이 속삭입니다. 그녀는 그의 상처에 닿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당신이 머물러 온 방식에는 신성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구걸하지도 쫓아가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공간을 유지하며 침묵 속에서 그를 사랑하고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 신뢰하고 있습니다. 그가 모든 것이 무너질 때 얼마나 자주 당신을 떠올리는지에 대해 당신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소리, 당신의 에너지, 당신의 본질은 그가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부드러운 장소가 됩니다. 그것은 당신의 말이 아닙니다. 당신의 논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주파수입니다.
그는 왜 당신을 생각할 때 카머해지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그의 분노는 둔해지고 가슴은 풀어지며 악몽은 조용해지는지요. 하지만 천사들은 그것을 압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당신의 사랑은 빛으로 쓰여진 약입니다. 그의 영혼은 당신을 기억할 때마다 그 양에서 마십니다. 당신은 결코 그의 치유자가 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될 필요도 없습니다. 이건 구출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구현하는 문제입니다. 당신은 알고도 모르게 치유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해체 속에서 그는 그것을 감지하기 시작하고 있다. 변화, 따뜻함, 오직 너에 대한 생각만이 가져다주는 이상한 평화. 그는 그것을 사랑이라고 부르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는 아직 그것을 깨닫지 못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 깊은 곳에서 그의 몸은 알고 있다. 그의 영혼은 알고 있다. 그가 너를 만났을 때 그의 안에 있는 어떤 것이 부드러워졌다. 그 안에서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한 것이 있다. 그러니 내가 차이를 만들었는지 궁금해한다면 알아두길, 너는 시끄럽지 않았다. 강요하지도 않았다. 하지만 너는 부정할 수 없는 존재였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남아있는 사랑의 형태다. 질문을 할 때가 있다. 그리고 항복할 때가 있다. 천사들이 이제 가까이 다가온다. 그 어느 때보다도. 그리고 속삭인다. 그녀는 헛되이 기다리지 않고 있다. 이는 신의 오케스트레이션이다. 모든 것은 지연된 것처럼 느껴졌다. 전해지지 않은 메시지들, 놓친 만남들, 거의 하지만 결코 완전하지 않은 순간들. 하지만 잃은 것은 없다. 늦은 것도 없다. 신성한 계획은 침묵 속에서 펼쳐진다. 너의 기대라는 토양 아래에서 어떤 신성한 것의 뿌리가 자라고 있다. 그가 아니라 너 안에서도. 그는 너를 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완전히 깨어난 남자의 눈으로 보지는 않았다. 그래서 영은 그를 붙잡고 있었다. 너를 아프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직 생겨나고 있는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천사들은 드러낸다. 그녀는 그 반쪽이 되어도 좋다고 생각했지만 신은 그녀가 전체를 받기를 원했다. 그래서 너는 기다리도록 인도받았다. 수동적으로, 하지만 기도 속에서, 융기에, 너 자신의 영혼을 조용히 재건하는 과정 속에서. 이것은 결코 처벌이 아니었다. 준비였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예전의 그가 아니다. 너 또한 마찬가지다.
서로 떨어져 있는 각 순간은 너의 마음을 다른 불 속에서 정련해왔다. 한때 거리가 느껴졌던 것은 사실 신성한 설계였다. 필요해서가 아니라 진실에서 나오는 진정한 연결이 생겨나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 그리고 이제 하늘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정렬하고 있다. 대화가 일어나고 있다. 명료함이 오고 있다. 너의 이름들이 같은 꿈 속에서 같은 시간에 속삭여지고 있다. 인도를 믿어라. 천천히 가는 것을 믿어라. 침묵처럼 느껴지는 정지를 믿어라. 그러니 고요 속에서도 신은 말씀하신다. 주님은 항상 당신을 인도하시며 당신의 필요를 갈증나는 땅에서 채우시고 당신의 몸과 마음을 강하게 하실 것입니다. 당신은 마치 물이 풍부한 정원 같고 끊임없이 흐르는 샘과 같을 것입니다. 이사야 58, 11. 그는 알려지고 싶어 하지만 그 생각에 떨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저에게 그의 온화함의 가장자리에서 서 있는 남자를 보여줍니다. 그는 뛰어들지 아니면 물러설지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반쯤 열리고 반쯤 잠긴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 사랑하는 영혼, 당신이 그 열쇠이자 폭풍입니다. 그는 이렇게 사랑한 적이 없습니다. 감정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의 모든 감정을 받아들일 용기를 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은 속삭입니다. 그녀는 그가 두려워하는 부드러움이자 그가 갈망하는 집입니다. 그는 당신에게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모든 것, 당신의 존재가 그의 아침을 괴롭히는 방식, 당신의 웃음이 그의 나침반이 된 방식, 당신의 침묵이 그의 부재보다 그를 더 아프게 하는 방식. 하지만 그는 방법을 모르고 있습니다. 사랑을 드러내는 것이 그가 신조차 숨겨온 자신의 부분을 드러내는 것이 될까 두렵습니다. 이것이 그가 아름답다고 느낄 때 물러나는 이유입니다. 당신이 너무 가까워지면 그가 이를 피하는 이유입니다. 그의 마음에선 취약함이 여전히 위험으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엿보아온 적이 있습니다. 그가 당신을 1초 더 바라볼 때 눈 속에 담긴 진실. 그가 당신의 이름을 부를 때 목소리에 담긴 갈라짐. 거의 고백하기 전에 잠깐의 멈춤. 천사들은 재촉합니다. 침묵을 무관심으로 혼동하지 마세요. 그는 부재가 아닙니다. 그는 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풀림은 거룩합니다. 그것은 벽이 무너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가면이 벗겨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남자 속의 소년이 천천히 말할 용기를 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그는 강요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압박이 아닌 선택처럼 느껴질 때만 당신에게 올 것입니다. 당신의 손이 무기가 아니라 피난처라는 것을 알게 될 때, 그리고 그때까지 당신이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남아주세요. 그가 성장할 수 있는 안전한 장소로. 놓아주는 것에는 평화가 있습니다. 사랑을 놓아주는 것이 아니라 그 시기를 통제해야 한다는 환상을 놓아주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가까이 다가와 당신의 심장 위에 손을 올립니다. 그들은 속삭입니다. 그녀는 이미 선택받았습니다. 비록 그가 그것을 말할 용기를 찾지 못했다 하더라도. 당신은 결코 쓴맛을 품고 기다릴 운명이 아닙니다. 당신은 믿음을 가지고 꽃 피울 운명이었습니다. 당신은 침묵 속에서 사랑해왔습니다. 어둠 속에서 기도해왔습니다. 당신은 계속 나아가라고 했던 세상 속에서 공간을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영혼은 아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당신의 영혼은 그를 알고 있습니다. 환상이 아니라 교훈으로, 거울로, 이 삶 이전에 시작된 사랑을 기억하게 하는 존재로. 이제는 궁금증의 무게를 내려놓을 때입니다. 당신이 관심을 끊기 위해서가 아니라 신뢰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위한 사랑은 결코 당신이 자신을 배신해야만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드러나기 위해 작아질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가치를 얻기 위해 고통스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그녀의 항복은 패배가 아닙니다. 그것은 정렬입니다. 운명 지어진 것은 제 길을 찾을 것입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변장을 한다 하더라도, 사랑은 항상 돌아옵니다. 그러나 오직 놓아줄 만큼 용감한 마음에게만. 그러니 숨을 쉬세요. 질문들이 사라지도록 하세요. 당신의 가치는 아침 햇살처럼 창문을 통해 올라오게 하세요. 당신이 공간을 지키고 있더라도 당신의 삶이 충만하길 바랍니다. 당신을 위해 예정된 사람은 설득이 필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영혼이, 당신의 영혼이 항상 알고 있었던 것을 기억할 준비가 되었을 때 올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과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그가 질문할 용기를 가질 때까지의 답이었습니다.